음, 근데 뭐 요, 요건 이제 아까 설명했던 거죠. 이제 똑같은 내용이고, 어, 그래서 이제 어, 이제부터 하는 작업은 어, 요거에 대한 그 얘는 이제 어, 요거를 설명하는 것이고, 요거는 음, 음, 요거를 이제 설명한 거고, 요거는 지금 어 크게 이제 중요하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요거는 중요한 내용이긴 해요. 근데 이제 지금 중요한 게 이제 아니라는 의미입니다. 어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, 그러니까 그 finite한 케이스에서는 뭐 아이알알이라든가 어 음, AP 요게 이제 전제가 돼야 되고, 얘는 이제 아이알알만 있으면 되죠. 그렇죠? 음. 음. 그래서 이 예제에서 이제 쭉 살펴보면은 어 요 irreducible이라는 거는 이제 connected의 개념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, 요거는 그 irreducible하지 않네요. 그리고 이제 지금 보니까 요거는 어 이러한 상태하고 이제 이러한 상태로 이제 두 개로 이제 나눠 가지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죠? 음. 그 어 이때도 이런 말을 썼네요. 그러니까 이 상태 공간에 equivalent class가 이제 두 개 있는 느낌이다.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은 안 하고 그냥 그 느낌만 설명했던 것 같습니다. 음, 이제는 좀 무슨 말인지 명확하게 들어오죠. 요거는 음 상태 이제 영, 일, 이, 영, 일, 삼이 어 요렇게 되어 있고, 얘가 이제 딱 뚝 떨어져 있는 느낌이 와서 요것도 이제 equivalent class가 이제 두 개 있다고 어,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음 irreducible에 대한 이제 정의를 엄밀하게 하지는 않았는데 어, 느낌적으로 좀 설명했죠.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느낌이다. 뭐 이제 요런 거로 어, 그 설명을 했었고, 요 중요한 이론, 어, 그 finite한 state space를 갖고 finite하고 irreducible이면은 유일한 정상 분포가 어, 존재한다. 어, 이러한 내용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모든 state에 대한 확률은 이제 양수이다. 어, 요렇게 이제 되어 있는 거는 어, 우리가 이제 아까 이제 봤던 어, 정상 분포가 유일하게 존재하는데 여기 이제 그 흡수 상태가 갖고 있는 경우 어, 여기에 대한 확률이 이제 영이 되는, 어, 그렇지만 이 파이는 어, 유일하게 이제 존재하는 이러한 경우로 우리가 살펴보았죠. 어, 그러한 케이스가 이제 없다라는 게 됩니다. 음. 얘는 irreducible 하지 않았죠. 그러니까 그 뭐 이렇게 있으면은 그 이 이쪽에 올 확률이 이제 일이고 얘는 어 자기 자신으로 오는 게 영 점 구고 여기로 가는 게 영 점 일이고, 그쵸?
그다음에 뭐 이렇게 이제 되어 있으면은 어 결국에는 얘는 이제 그 이 어 영 번 상태로 어 이제 쭉 흡수가 될 텐데 일 번 상태에 이제 머문 확률을 이제 영이라고 치게 되면은 유일한 이제 정상 분포는 존재하는데 어 존재하는데 그 state, 그러니까 모든 state에 대해서 확률이 이제 양수인 것은 아니죠. 그다음에 이건 뭐, 아, 이거는 이제 aperiodic을 설명한 건데 어 aperiodic이 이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 recurrent한 케이스에서 정의를 하고 어 만약에 이제 period가, 그러니까 period 자체를 어 그 recurrent한 state에서 정의하는데 이 period가 이제 일이면은 aperiodic하다고 하고 주기가 어 일보다 이제 크면은 어 periodic하다고 어 그 표현을 하죠. 어 만약에 이제 알씨가 아니고 그러니까 티알인 경우에는 이제 주기를 어 이제 정의할 수 없다고 하기도 하고 교재에 따라서 이거를 주기가 이제 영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. 어 아무튼 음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거는 어 이러한 케이스죠. 음 요거는 일단 음 아이알알이네요. 어, 아이알알이면 이제 피알이 되죠. 왜냐하면 이거 finite니까. 그래서 이제 주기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쵸? 이거 웬만하면 아이알알이죠. 요것도 이제 아이알알이고 요것도 아이알알이고 그러니까 어, 모든 state가 이제 피알이 되고 어, 주기를 이제 정의할 수 있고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연결이 되어 있는 어, finite하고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이러한 애들에 대해서는 한 state에 대한 이제 period가 다른 state에 대한 period랑 이제 모두 똑같다. 이러한 사실을 이용해서 어, 요 예제에서 아마 한 state를 딱 잡아가지고 어, period를 구하면은 이제 그게 이제 전체의 period다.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습니다. 그렇죠? 음. 그러니까 그 이 여기에서 어 제가 이제 영에서 시작한다면 일에서 시작한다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따졌는데 어 일단 모든 어 모든 상태에 대해서 모든 상태에 대하여 어, 주기가 주기가 어, 뭐 예를 들어서 삼이면은 어, 그냥 이 엑스티의 주기가 삼이다. 이렇게 표현을 해요. 그러니까 이 Markov chain 자체의 주기가 삼이다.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어, 지금 이제 영에서 시작할 때 주기가 어, 삼이 됐잖아요. 어, 삼이 됐으면 일에서 시작할 때 주기도 삼입니다. 왜냐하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. 어, 연결된 애들끼리는 이제 같은 주기를 가져야 되니까 다 삼이 되고, 그러면 이제 얘도 연결돼 있고 얘도 연결되어 있으니까 모든 state에 대해서 이제 주기가 삼이라는 이 조건이 만족해서 이 Markov chain의 주기가 삼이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되겠죠. 음. 그래서 이, 이게 이제 꿀팁이었죠. 어, 요게 그 얘가 어, 음, finite하고 음, irreducible는 irreducible하면 이제 같은 주기를 가지게 됩니다. 뭐 finite 조건이 이제 없어도 어, irreducible하면은 어, 같은 주기를 가지게 돼요. 음, aperiodic을 이어서 이제 쭉 했고 어, 그래서 어, 이제 주기가 일인 경우는 이제 aperiodic하다고 했고, 요건 이제 저번에 어, 그 설명한 내용인데 여기에 이 IRR 조건이 빠졌네. 요건 수정해야 되겠다. 요거 육 주차 어, 아, 구 주차 일이구나. Markov chain 육. 어, 요, 요건 이제 IRR 조건이 빠져 있고, 이 느낌은 어, 여기에서 이쪽으로 돌아오는 최대 공약수를 이제 어, period라고 하고, 어, 여기에서 이제 어, period가 일인 경우를 이제 aperiodic이라고 하고, 어, 엄밀한 정의는 생략을 했습니다. 뒤에 할 거니까. 음. 그래서 ergodic Markov chain에 대한 이론을 소개했고, 여기 finite하고 irreducible하고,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이제 positive recurrent하다라는 의미가 되죠. 그 다음에 aperiodic 하면 이제 다 되는 거죠. 어, 다 되는 거고, 어, 여기에서는 이제 그 파이 바가 어, 파이로 수렴하고, 그 다음에 얘가 이제 P star하고 같다. 어, 이러한 내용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P가 수렴하고 수렴한 매트릭스의 모든 row는 같다. 어, 그 모든 row가 같을 때 아무거나 하나를 들고 와서 이- 읽으면은 뭐가 돼요? P star가 되죠. 그리고 얘가 이제 극한 분포고, 그리고 임의의 초기 분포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. 어, 그 얘는 이제 극한 분포가 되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수렴한 요 P star가 되는 거고, 얘가 이제 파이하고 같다라는 거니까 요 부분을 state 하는 거죠. 그렇죠? 음.
그리고 이, 어, 요 이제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ergodic ergodic Markov chain이라고 부르고 어, 이 theorem에 명시가 되어 있는 거는 아닌데 어, 요것도 성립하죠. 어, 요것도 이 똑같은 조건에서 성- 성립을 합니다. 요거는 이제 똑같은 조건에서 성립하는 게 아니고, 아유. 음, 얘가 이제 성립할 조건은 요거 세 개가 맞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요게 이제 성립할 조건은 여기에서 아이알알만 있어도 성립을 하죠. 그 다음에 page rank에 대한 이제 내용을 쭉 살펴보았습니다. 음, 이게 그 내용이죠. 어, ergodic theorem. 어, 우리가 음, 여기에서 어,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내용을 어, 여기 ergodic theorem에 이제 되고 어, 여기가 이제 IRR 조건이 있기만 하면 finite하고 이제 아이알알이면은 어, 이게 요게 성립을 한다고 했습니다. 음. 요거는 이제 그 ergodic theorem에 대한 내용은 지나고 나니까 어, PR, 그러니까 아이알알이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 어, 피알이 중요한 본체였죠. 그러니까 positive recurrent이면은 어, ergodic theorem이 이제 어, 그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어, 요, 요쪽 파트에서 특히 이제 요쪽 파트에서 중요한 거는 어, AP, 에이피가 있어야지 이제 얘가 이제 있다라는 게 어, 존재하고 어, 일단 피알이랑 I, 어, 에이피가 어, 전제되어야지 어, 얘하고 얘가 이- 일단 있기 때문에 뭔가 이제 이- 이러한 그 정리 자체를 논의할 준비가 되는데 피알이랑 에이피하고 이제 어, IRR 요렇게 세 개가 만족이 되면은 ergodic Markov chain이 돼갖고 그냥 이 논의할 준비가 되기만 하면은 요게 그냥 성립을 하죠. 음. 자, 요거는 이제 그 예제들을 이제 쭉 보고 있는 건데, 어, 요렇게 되면은 요거는 어, 아이알알이 깨지네. 어, 그러니까 ergodic theorem을 쓸 수가 없죠. 어, 그래서 어, 이 시간 평균을 이용해서 어, 그 파이를 우리가 어, 근사시킬 수가 없습니다. 어, 요거는 아이알알이네. 어, 에이피는 아니죠. 어, 그래서 시간 평균을 이용해서 파이를 만들 수는 있는데 이 극한 분포랑 이제 요렇게 그러니까 P를 limit을 취해 가지고 얘를 이제 접근하는 방식은 어, 불가능하게 되겠죠.
음, 음, 그 finite 케이스에서 제가 이제 아이알알이라고 이제 하는 거는 어, 그 positive recurrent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바꿔서 이해를 해도 상관없습니다. 요거는 어 요거는 그냥 nice case네. 그렇죠? 아, 그래서 이제 그 이, 이때도 이제 옛날에 했던 거를 지금처럼 막 돌아와서 했는데 요 요거를 어 강의노트 풀이사 어 요 요 부분이 바로 어 아까도 이제 언급했듯이 요거를 가지고 어 얘를 이제 맞춰버리는 어 요게 이제 존재 어 이게 이제 성립하는 조건이 어 아이알알이고 어 finite 하거나 finite 하거나 아이알알이고 피알이거나 어 요 조건에서 된다고 했죠. 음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여기에서 그 특히 이제 요쪽 부분, 요쪽 부분에 좀 더 이제 focusing을 한 theorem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어 그래서 그 극한 분포라는 거를 좀 이제 엄밀하게 정의하고 뭐 극한 분포는 존재하다 뭐 이제 어 유일하다 뭐 이러한 내용을 이제 성립을 했고 어 그 이 극한 분포가 일단 존재할 때는 어 얘가 이 정상 분포라고 주장할 수 있다. 어 그러한 내용을 또 정리를 했습니다. 그렇죠? 음. 요거 이제 다 finite한 케이스에 대해서 논의를 한 거죠. 음. 그래서 이 finite한 homogeneous Markov chain에 대해서는 이러한 케이스로 이제 좀 정리를 했는데 예, 다 이제 finite 하면은 어 finite 하면은 어 이거 잘 안 보이네. 어 요거를 좀 작게 보고 싶은데. 음. 어, 네. 그래서 일단은 그 nice한 케, 어, 그 케이스에는 요 요거는 왜 있는 거야? 요거는 지워야 되겠다. 요거는 제가 옛날에 쓰려다가 뭐 내용을 쓰려다가 이제 말아가지고 음. 아, 아니구나. 이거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었구나. 그러고 보니까. 어. 요 nice한 케이스에서는 그 일단 다 되죠. 우리가 이제 존재하는 거. 어 이제 요 요거는 어 제가 이제 그 전에 있던 거를 이제 어 들고 오려고 어 썼던 거고, 얘는 이제 필요 없는 거고, 정상분포도 항상 존재하니까 필요 없고, 어 이게 유일 존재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 그 다음에 ergodic 정리를 이제 만족한다라는 거는 어 얘가 어 요렇게 이제 간다라는 거고, ergodic이라는 거는 어 에이피이고 어 아이알알이고 finite한 어 이러한 게 되고, finite도 그냥 다 이제 가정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고, 어 결국에는 이제 아이알알이랑 에이피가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이제 어 아이알알은 그냥 우리가 어 수틀리면 가정을 할 수가 있다고 했죠. 어 그러한 내용도 있었습니다. 아무튼 지금은 이제 어 아이알알이 어 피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. 어 그 positive recurrent 하다고 생각을 하면은 되겠고요. 어 일단은 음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어 요 사 번 같은 케이스는 뭐 더 설명할 게 없죠. 이거는 이제 nice한 케이스니까 어, 더 설명할 거 없고, 삼 번 같은 경우는 어, 아이알알인데 이것도 nice합니다. 이것도 이제 아이알알인데 어, 얘는 그 에이피가 이제 되지 않으면은 어, 당연히 그 이 아이알알이 imply 하는 거는 아이알알이고 어, 그 다음에 피알이라는 소리잖아. 그쵸? 어, 아이알알이고 이제 피알이면은 어, 요, 요 부분은 되죠. 정상분포 유일하게 존재하고 요 부분은 이제 됩니다. 어, 그런데 어, 이 극한분포 파트는 어, 아이알알에다가 이제 에이피가 있어야 되니까 어, 극한분포는 이제 되지 않겠죠. 그래서 어, 요거는 이제 보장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고요. 단위행렬일 경우에는 우리가 어, 요거는 어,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 있는데 어, 이번에는 그 아이알알은 그냥 이렇게 가정을 시킬 수가 있죠. 그러니까 그 아이알알한 애들끼리만 묶어갖고 보면 되니까 요 단위행렬은 상태 영에 이제 계속 반복하고 상태 일에도 이제 계속 반복하는 이제 이러한 다이어그램이니까 요거는 두 개 이제 피알이 되고, 피알이 된다라는 거는 어, 에이피를 논의할 자격이 있다라는 건데 어, 에이피가 둘 다 되네요. 그렇죠? 음. 그래서 이 두 케이스에 대해서는 어, 어떻게 되냐면은 파이, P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상태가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죠. 두 개가 분리로 되어 있는데 어, 첫 번째 상태에 해당하는 애는 이제 파이 원 어, 이 유일하게 존재하고 파이 투도 유일하게 존재하고, 두 번째 상태에서는 어, 피원이 어, 유일하게 존재, 피투도 이제 유일하게 어, 이렇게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쵸? 음.
그러면 어 요거는 뭐 알파 원에 어 알파 투, 그다음에 알파 원에 알파 투, 어 요러한 조합이 파이 원, 파이 투가 이제 될 수가 있으니까 어 일단 뭐 유일성은 어 둘 다 이제 되지가 않겠고 이 각각에 대해서는 어 ergodic theorem이 이제 각각 이제 성립을 할 텐데 일단 뭐 여, 여기 파이나 이제 P에 대한 유일성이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요 전체에 대해서 뭐 요런 것을 이제 논의하기도 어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 얘가 이제 요렇다라는 거를 우리가 어 논리 전개를 이제 펴기도 어 좀 이제 불가니까 요 요 요런 애가 일단 이 이렇게 되는 주체가 어 없어요. 그렇죠? 어 요런 거에 이제 조합으로 아무거나 잡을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그때는 뭐 표로 보고 이제 조건을 보고 이제 외우기 쉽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러한 이유가 이제 그 이제는 어 좀 더 이 구체적인 케이스로 이해가 되죠. 음. 여기는 그 case number one은 굉장히 많은 그 예제들이 그냥 녹아 있는 건데 일단 아이알알이 아닌 케이스, 어 그러니까 요 어, 아이알알이 아닌 케이스로 이제 통합 어, 그 그냥 퉁칠 수가 있어요. 퉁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단위 행렬인 케이스도 이, 이 안에 이제 넣을 수가 있죠. 아무튼 이런 애들은 어, 어떠한 이제 파이하고 이제 P를 생각할 때 상태가 만약에 뭐 세 개로 쪼개진다. 그러면은 이 세 개의 상태에 대해 가지고 이 원, 어, 아, 밑에서 써야 되겠다. 이렇게 이원, 이투, 이쓰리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상태로 쪼개진다고 하면은 이 이원, 어, 이투, 어, 이쓰리 요거에 대해서 이제 각각은 다 아이알알을 가정을 할 수 있고 음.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얘는 이제 positive recurrent하고 요거는 positive recurrent하고 요거는 transient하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period를 논의할 수 있는 뭐 이게 없는 거고, 그쵸? 어 얘는 어 aperiodic하지 않고, 그러니까 periodic하고 얘는 이제 aperiodic하다고 쳐요. 음. 그러면은 어 일단 이 이원 같은 경우는 nice case니까 어 요러한 파이 원이 유일하게 존재하고 요러한 어 얘가 이제 존재하겠죠. 그쵸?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태에서는 어 irreducible하고 이제 positive recurrent 하니까 어 파이 투가 유일하게 잘 존재를 할 겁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어 aperiodic하지 않으니까 어 얘는 이제 존재하지 않겠죠. 그쵸? 그다음 세 번째 케이스는 뭐예요? 세 번째 케이스는 티알이니까 어 그냥 영영으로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. 어 그래서 만약에 정상분포 같은 경우는 음, 이 케이스에는 어이구, 존재는 합니다. 그러니까 얘를 왜 이렇게 근데 갑자기 두꺼워진 거야? 얘를 이제 어 왜 이렇게 진짜 두꺼워져? 알파 일, 알파 이라고 하고 이제 알파 일은 양수고 알파 이는 양수고 알파 일 더하기 알파 이는 이제 뭐 일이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러한 조합이 어 정상 분포의 조건을 만족하는데 유일하다고 이제 볼 수는 없고, 그쵸? 그다음에 얘는 뭐 그 조건을 만족하는 이제 P 자체가 어 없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, P star 자체가. 그렇죠? 어 이러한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이번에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요렇게 놔요. 어, TR, TR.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날립니다. 요렇게 되면은 어, 여기는 이제 어, 논의할 수가 없는 거고, 요 케이스에서는 어, 여기가 둘 다 이제 빵이 되겠죠. 어, 그럼 이때는 어, 정상 분포가 유일하게 존재해요. 그러니까 이 전체는 어, 여기 파이 일, 영, 영으로 놓으면은 이게 어, 유일하게 이제 존재합니다. 그런데 그 모든 state에 대한 확률값이 영보다 크다. 뭐 그 조건은 이제 만족하지 않을 수가 있죠. 그리고 어, P 같은 경우도 어, 존재하겠죠. 그렇죠? 만약에 이제 얘가 에이피가 어, 깨진다. 깨진다고 해도 어, 유일한 정상 분포는 존재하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정의가 되지 않겠죠. 그러면은 이제 또 요 그 극한 분포는 또 존재하지 않고 정상 분포는 존재하고 어 요거는 이제 어 불가능해지는 어 다양한 상황을 조합을 할 수가 있겠죠. 음, 여러 애들이 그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사실 그 우리가 이제 어 엄밀하게 따지면은 그 요 요 케이스하고 뭐 요 케이스 정도만 하고 얘나 이제 얘는 이제 어 합쳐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분해를 해가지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
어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해당되는 내용이 이제 empirical 분포, 정상 분포, 극한 분포에 대한 내용이었는데, 어, 이제 제가 그 주력으로 사용하는 어, notation, 요러한 notation, 어, 요러한 notation, 요러한 notation을 이제 어, 정의를 이제 어, 기호로 잘 했고, 여기는 이제 transition matrix랑 관련이 있는 거고, 요거는 그, 그 우리가 이제 보는 sample mean, 어, 샘플, 그러니까 time average랑 관련이 있는 거고, 요거는 앙, 어, 요 ensemble mean이랑 이제 관련이 있는 건데, 결국에는 이제 요거를 좀 잘 이해하기 위해서 측도론부터 이제 백업을 한 것이죠. 어. 이, 이 표에 대한 내용을 제가 어 뭐 이 중에서 뭐 그 통계적인 느낌이 있는 거는 뭐냐 뭐 이런 식으로 물을 수는 없어요. 이거는 그냥 제가 이제 제 마음대로 이제 정리한 표라서 어 제가 인, 그 갖고 있는 느낌을 어 최대한 직관적으로 그리고 플러스 최대한 엄밀하게 좀 쓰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 이게 그 두 개가 이제 상충되는 거라 직관되게 쓰면서 엄밀하게 쓰는 거는 좀 어 반대되는 개념이라서 어 그게 어 쉽지가 않습니다. 음. 아무튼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은 어 결국에는 이제 ergodic 정리랑 이제 극한 분포에 대한 이론을 이제 쭉 어, 설명을 했고, 여기에 대한 느낌을 좀 더 이 표에 대한 느낌을 좀 잘 설명을 했었고, 어 그 여기 있는 스토리를 이제는 이해가 되죠. 그러니까 일단 뭐 정상 분포라는 게 이제 finite homogeneous Markov chain에는 정상 분포라는 게 존재하는데 유일하지 않을 수도 있다. 그런데 어 얘는 이제 아이알알인 케이스랑 아이알알이 아닌 케이스로 나누어지는데 아이알알인 케이스는 피알이 되기 때문에 정상 분포가 이제 유일하게 존재하고 아이알알이 아닌 케이스는 아이알알인 케이스들의 어, 조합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다. 어, 요거를 좀 더 이제 뒤에서 equivalence relation을 이용해서 좀 더 이제 어, 엄밀하게 어, 썼죠. 그래서 그 IRR 조건이 되게 critical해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게 critical한 건 아니고 그냥 아이알알이라고 가정을 해버리면 어, 무난해. 어, 이러한 내용이었고, 그래서 이제 어, 아이알알이라고 가정하게 되면 이제 유일한 정상분포가 이제 존재하게 되죠. 어, 그래서 이 유일한 정상분포가 존재하는 이 조건에서는 ergodic theorem을 이용해서 time average를 ensemble average로 그냥 어, 수렴시킬 수가 있었습니다. 그렇죠? 어 그런데 이제 요거이면 다 끝나냐? 어 근데 이제 그렇지는 않고 뭔가 이제 그 여기에서 AP 조건이 더 주어지면은 어 굉장히 좋다. 어 이러한 예제가 있고, 이 오른쪽으로 갈래라는 이제 예제부터 어 우리가 finite한 케이스를 벗어나서 어 뭐 피알이라든가 엔알이라든가 어 뭐 그러한 개념들을 어 좀 이제 자세하게 다루게 되고, 사실 이 뒤에 제가 이제 설명한 거는 어 그 반복 설명이라서 이 결국에는 요 강의 노트를 기점으로 음, 요 부분에 있던 거를 이제 처음부터 설명을 하고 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보다 이, 이 finite한 케이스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어 예제를 통해서 또 감각을 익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론적인 거를 이제 정확하게 좀 배운 다음에 요거를 좀 다시 읽으면은 아마 어 보이는 눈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어, 아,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